안녕하세요. 십 분 주식입니다. 네, 이번에는 지금 에코프로를 매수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역시나 지금 증시 상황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어, 증시 흐름은 빠지고 있고 역시나 코스닥도 급락을 하고 있는 가운데 분명 위험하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또 한번 좋은 내용이 나와서 요 내용을 전달드리고자 영상을 찍습니다. 일단 차트를 보기 전에 어, 요 뉴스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아이피오 청신호, 지금 분할 상장한다는 얘기고 거래소 승인 대비 거의 확정적으로 이제 어, 상장이 될 거다, 이렇게 어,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당연히 백 퍼센트는 아니겠지만 어느 정도 이런 기사를 읽어보면 에코포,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기업 공개 청신호가 켜졌다. 그리고 한국거래소부터 상장 예비 심사를 받고 있는 와중에 대주주가 실형을 선고받으면서 승인에 대한 불확실성이 제기되기도 했었다. 이런 이유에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상장이 조금 늦춰졌다. 이런 내용이 어, 있고, 그리고 뉴스 보면 이르면 시월 내에 어, 공모도 가능할 것 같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어, 지금 상장이 어, 곧 다가올 거다. 거의 시월 내에 다가올 거다. 이런 어, 내용이고, 그리고 요 승인은 대략 추석 연휴 구월 이십팔일에서 시월 삼일 전후로서 예비심사 승인 발표를 할 것에 대해서 증권 신고서를 준비하고 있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어, 전체적인 이런 기사의 흐름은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어, 체크를 해보시는데, 일단 어, 기업 분할 상장 대부분 요즘에는 악재라고도 많이 평가를 되지만, 하지만 명확하게 어, 상장이 딱 됐을 때 그 부분부터 대부분 어, 이런 지주사, 그러니까 에코프로가 빠질 흐름이 조금 더 높고, 하지만 지금 이런 자회사 분할 상장에 대한 기대감으로써 올라가는 종목들이 꽤나 많았고, 그런 패턴이 역시나 에코프로에 반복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그 전에 어떤 기업들이 있었는지 제가 한번 어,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두산입니다. 두산이 지금 최근에 굉장히 핫한 모습을 보여줬죠. 상승, 조정, 상승하면서 단기 거의 팔만 오천 원대에서 거의 어, 두 배 갔죠. 거의 두 배, 거의 십육만 원을 찍었으니까 두 배까지 어, 백 퍼센트 급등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 이후에는 어, 두산 로보틱스 상장이 지금 얼마 남지 않았고, 그리고 어, 저번 주에 어, 또 두산 로보틱스 지금 다 청약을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청약이 진행을 됐죠. 이제 임박했다는 건데, 어, 근데 아직 상장 안 했는데 왜 이렇게 쭉 빠지나요? 어, 그 전에 기대감으로써 올랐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지금 우리가 에코프로에서 노려야 될 점은 요런 구간이죠. 요런 구간에서 어, 매수를 해서 급등하고 잠깐 다시 한번 조정이 나올지 쭉 올라갈지는 뭐 어떤 종목마다 패턴이 다르긴 하겠지만 어, 중요한 포인트는 어, 지금 위치에서는 어, 매수할 수 있는 위치가 있을 수 있다 생각해서 말씀드립니다. 두산, 두산 로보틱스 연결해서 본다면 역시나 에코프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요런 어, 유사한 흐름을 한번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말씀드리는 거고, 어, 다음 종목은 카카오 보도록 할게요. 카카오도 사실은 지금 흐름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뭐 그거는 지금이긴 한데 뭐 삼 년 동안 지금 최저가를 지금 기록하고 있다. 그리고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제가 꾸준히 사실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는다, 이렇게 많이 말씀드렸고, 차라리 네이버를 사는 게 낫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죠. 어, 어쨌든 그건 요거 지금 얘기인 거고, 어, 카카오가 굉장히 뜨거웠던 구간이 있었고 네이버도 같이 뜨거웠고 정말 국민 주식이었던 구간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요거는 어, 어떻게 봐야 될 것 같냐? 어, 카카오 뱅크 상장 기준으로 한번 확인을 해주시면 좋아요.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에 언제 상장을 했냐면 이십일 년 팔월 육일 날 이렇게 상장을 하고 단기적으로 급등을 했고, 그리고 엠에스시아이 편입 이런 내용도 같이 나오면서 단기 고점을 찍은 상태에서 그냥 쭉 밀리면서 결국에는 어, 약간은 재미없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래도 카카오뱅크 어, 역시나 카카오 흐름과 함께 결국에는 추세를 뚫고 내려가는 모습이기 때문에 아직은 조금 더 기다려야 될 부분, 뭐 지금 상황은 그렇지만 지금 요 포인트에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카카오뱅크가 팔월 육일에 상장했다. 그러면 가지고 있던 지주사 카카오가 팔월 육일을 기준으로 어떻게 움직였는지 그 부분을 어, 확인하시면 되고, 이십일 년 팔월 육일이 언제냐면 음, 요 구간이죠. 요 구간에서 어, 볼 수 있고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요 구간인데 어, 이 구간 전에 이미 약간 상장에 대한 내용이 나오니까 어, 워낙 원래부터도 그 전부터도 사실은 어, 상승이 굉장히 좋았던 종목이었지만 요런 구간에서부터 정말 급등, 흔히 말해 슈팅 구간을 정말 불꽃 상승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면 에코프로에 노려야 될 어, 흐름도 결국에는 우리는 요 구간을 노려야 된다는 거를 어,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막상 이렇게 실제로 카카오뱅크가 상장한 이후에 어, 카카오뱅크도 마찬가지지만 어, 카카오도 이렇게 계단식 하락을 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 이런 부분을 어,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아, 지금 차트 에코프로와 지금 카카오가 굉장히 유사한 흐름이 될 수 있는 부분도 있으니까 이 부분 분명히 조심을 해야 될 부분이 있지만 어, 최근 어, 이런 분할 상장에 대한 어, 기대감이 나왔을 때 이렇게 어, 급등한 종목, 그리고 에코프로도 워낙 대장격의 종목이고 사실 이것도 국민 종, 국민 주식, 국민 종목, 국민 기업이라고 해도 뭐 전혀 이의를 달 사람은 없습니다. 요 상승, 올해 보여줬던 상승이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이었기 때문에 어, 그리고 지금 위치에서 제가 최근 에코프로를 말씀드렸을 때 요런 구간 어, 차트를 쭉쭉 그어봤을 때 저점 라인이 높아지고 있고 고점 라인이 낮아진 추세이나 어, 조정을 꽤나 길게 받았다. 거의 이 주 이상 동안 이렇게 음봉이 나오면서 조정을 받았고 완만하게 조정을 끝내고 옆으로 횡보하는 모습 오일선을 터치하면서 돌파할 때 요거 에코프로 좋을 수 있다라는 말씀 드렸고, 그리고 알에스아이 선도 역시나 알에스아이 삼십 선 이미 과매도 구간에서 어, 더 많이 빠지면서 거의 요거 어, 제가 마지막에 수치 봤을 때 거의 알에스아이 팔까지 떨어졌네요. 팔까지 과매도 구간이 나왔다가 지금 오일선을 막 돌파하면서 올라가는 모습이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 오일선을 다시 한번 타고 올라가는 흐름이고, 어, 최근에 어, 증시가 나빴지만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어, 치, 수요일날 칠 퍼센트 상승, 그리고 금요일, 아, 죄송합니다. 수요일날 칠 퍼센트 상승 맞죠? 목요일날 어, 이 퍼센트 상승, 어, 마지막 거래일 금요일은 또 살짝 조정을 받으면서 마이너스 일 점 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요게 저가가 마이너스 사 점 오 퍼센트까지 빠지면서 오일선을 살짝 이탈하려고 했지만 오일선을 버텨주는 모습에서 어, 명확하게 어, 세력 진입의 모습이 이 구간에서 만들어졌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약간 보수적으로 본다면 오일선이 깨지지 않는 선에서 매매하는 게 어, 일단은 좋아 보이고, 어, 당연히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두산이나 카카오 요런 거를 백 퍼센트 따라간다. 요렇게 어, 백 퍼센트가 없다는 거는 어, 주식시장에서 백 퍼센트는 없다. 요거는 당연히 대부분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 가능성, 유사한 패턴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한번 주의는 해보시되 분명 가능성이 저는 높을 것 같아서 요 영상을 어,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점점 올라가면서 이제 약간 단기적으로 이런 역배열 상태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올 반등하면서 역배열 상태를, 아, 조정을 받으면서 역배열 상태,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이렇게 어, 단기선들이 역배열 상태 만들었기 때문에 올라갈 때 분명히 저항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올라갈 때 명확한 수평 저항 라인 또 백만 원대가 잡혀있죠. 그러면 백만 원대를 이게 돌파할 수 있는지 요 포인트가 중요할 것 같고, 만약 백만 원 맞고 떨어지면서 오일선 꺾어서 떨어진다. 그러면 그게 단기 고점, 그리고 백일선과 이십일선이 거의 만나는 부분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어, 백만 원을 돌파하면서 다시 한번 요 앞에 고점까지 백오십만 원까지 가지 못하더라도 백삼십만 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분명 어, 이전에 어, 봤던 종목들로 봤을 때는 가능해 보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또 워낙 어, 한번 올라갈 때는 또 강하게 올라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한번 체크해 보시고 백삼십만 원, 정말 백오십만 원까지 다시 한번 도달할 수 있는지 요 포인트, 그리고 단기적으로는 일단 백만 원을 돌파할 수 있는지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지라인은 명확하게 지금 오일선과 수평 지지라인은 팔십팔만 원 잡혀 있네요. 요 구간들 혹시나 이탈하면 오히려 매도를 해야 될 타이밍이 있으니까 지지라인 그리고 돌파돼야 될 저항 라인들 같이 한번 확인하시면서 전체적인 추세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최근에 증시 흐름이 안 좋으면서 인버스에 대한 얘기를 했었는데 코스피 인버스와 코스닥 인버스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저는 그래도 코스피 살려면 코스피 인버스가 낫다고 말씀드리는 게, 어, 대부분 에코프로에 대한 비중이 코스닥 인버스의 비중이 굉장히 큽니다. 코스닥 백오십에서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비엠이 차지하는 지금 비중이 대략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가 되는데, 대부분 코스닥 종목들이 하락을 하더라도 코스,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비엠이 올라버리면 그 인버스에 대한 역할을 못하는 경우가 발생을 하거든요. 특히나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 워낙 괴물 같은 상승을 많이 보여줬던 종목이기 때문에 그런 코스닥 인버스에 베팅한 거는 조금 위험할 수 있다. 그 이유는 역시나 코스닥 어, 에코프로가 충분히 저점을 한번 다진 상태에서 반등의 흐름을 보여줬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 그만큼 에코프로의 영향이 크다는 거를 어, 제가 한번 더 말씀드리고, 한번 어, 요런 상장 기대감, 에코프로 머티리얼에 대한 상장 기대감으로 이전에 최근에 올랐던 두산과 같은 흐름을 보여줄 수 있을지 그거를 한번 어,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에코프로 비엠도 어, 본 김에 한번 어, 보도록 할게요. 요거 이전 했던 거 제가 지워보고, 최근에 어, 에코프로 비엠이 조금 더 안 좋은 흐름이죠. 이십일선을 지금 이탈한 상태인데 마지막 거래일 그래도 일 점 오 퍼센트 상승하면서 백이십일선이죠. 초록색 선 백이십일선에 맞춰줬고 다시 한번 어, 상승할 수 있을지 이 부분이 조금 어, 궁금해집니다. 역시나 이렇게 저점 라인이 이런 식으로 낮아지고 있는 흐름이 있었는데 최근에 완만하게 횡보를 하면서 다시 한번 백이십일선 위에 있는 이십일, 육십일선 같이 돌파, 그리고 변곡이 됐던 가격이 대략 삼십만 원대 정도 되죠. 삼십만 원을 다시 한번 돌파한다면 에코프로와 함께 에코프로 비엠도 상승할 수 있는 구간을 만들어낼 수 있으니까 어, 한번 조금 기대되는 부분이 분명 있네요. 지금 위치에서 어, 명확하게 삼십만 원이 강한 어, 지지 라인이었는데 깨서 내려왔던 부분이 아쉽긴 하지만 삼십만 원 다시 돌파하면 역시나 마찬가지로 요 앞에 고점 어, 윗꼬리까지는 가지 못하더라도 어, 대략 한 사십만 원대를 넘어가면서 사십팔만 원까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위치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니까 한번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한번 관심 가져보시면서 특히나 에코프로 오일선 단기적으로 이탈하지 않는지, 캔들이 점점 올라가는지 체크하시면서 어, 짧게나마 어, 제가 요걸 장기 투자하라고 말씀드리는 거는 분명히 아니에요. 짧게 어, 막상 상장 일이 가까워졌을 때는 대부분 하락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앞에 보여드렸듯이 두산과 같이 아직 상장하기도 전인데 그 기대감에 단기간 올라갔다가 지금 최근에 빠졌죠. 그러니까 적절한 타이밍에 매도하는 것도 중요하다. 이런 부분은 어 제가 실시간으로, 실시간까지는 아니죠. 이렇게 하루 종가를 보면서 제가 리뷰를 해드리는 거니까 종가상 이렇게 그런 두산과 같은 고점 패턴이 나왔을 때는 또 영상에서 말씀드릴 거니까 한번 체크하시면서 전체적인 부분 확인하시면서 어 분명히 수익이 될 수 있는 구간 잡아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